안녕하세요. 꿈주부 JJ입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반찬이지만 몇 가지 야채와 계란의 노란색과 흰색, 치즈의 흰색까지 어우러져 색감도 예쁘게 완성되면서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치즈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든 재료는 씻어서 준비하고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깨트려 놓습니다. 깔끔한 계란말이를 위해서는 계란에 있는 알끈을 제거해주고 약간의 소금과 계란 노른자에는 맛술 한 큰술을 넣고 저어 놓습니다. 흰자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소금을 넣고 휘휘 저어줍니다. 이때 가위를 이용하면 계란에 잘 풀어지지 않는 멍울을 쉽게 끊어줄 수 있습니다. 부추는 쫑쫑 잘라 놓습니다. 부추 대용으로는 대파나 쪽파를 사용해도 되며 당근도 잘게 잘라서 다져놓고 홍고추도 잘게 잘라 다져놓습니다. 색감을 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쓰다 남은 파프리카나 다른 야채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져놓은 야채들은 계란 흰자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재료 준비가 다 되었으면 중불에서 후라이팬을 달구고 식용유를 적당히 두른 다음 키친타올을 이용해 골고루 펴 바르면서 닦아냅니다. 불은 중약불로 줄여놓고 노른자를 반 정도만 후라이팬에 부어줍니다. 팬에 골고루 묻도록 해주시고 노른자가 80% 정도 익었을 때 치즈를 앞쪽으로 올려줍니다. 계란을 말아줍니다. 노른자로 치즈를 감싸 안고 돌돌 말아준 다음 앞쪽으로 잡아당겨 놓고 나머지 노른자를 부어줍니다.
노른자가 덜 익었을 때 말아줘야 접착제 역할을 하면서 잘 말아집니다. 다 말아졌으면 앞으로 당겨놓고 기름을 두른 다음 흰자를 반만 팬에 부어줍니다. 계란을 마는 과정에서 뒤집개로 한 번씩 눌러주면 공기도 제거되고 기름은 키친타올을 이용해 적당히 닦아주고 조리하면 기포가 생기지 않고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계란을 뒤집을 때에는 두 개의 도구나 손을 사용하면 안전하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잘 말아진 계란말이는 앞으로 당겨놓고 다시 기름을 두른 다음 나머지 흰자도 마찬가지로 말아줍니다. 두툼하게 말아졌다면 앞뒤로 돌려가며 모양을 잡아주고 뜨거울 때보다 한 김 식힌 후에 썰어줘야 부서지지 않고 깔끔하게 썰어집니다. 계란과 치즈는 궁합이 아주 잘 맞는 식품이라고 합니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치즈에 들어있는 칼슘을 체내로 흡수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계란과 치즈를 함께 드실 수 있는 치즈 계란말이 해드시고 건강도 지키시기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